네, 안녕하세요. 네, 여룡맨입니다. 아, 오늘도 어김없이 이렇게 산에 올라왔습니다. 무슨 버섯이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시고요. 구독, 알람 땡땡땡 눌러 감사하겠습니다. 가봅시다. 고싱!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오자마자 쓰레기를 겁나게 버리고 갔네. 야, 물병도 그냥 버리고 갔어요. 아, 나 이 원참 이거 올라가자마자 버섯도 못 봤는데 쓰레기부터 오다니 이거. <laughs> 아, 이 맥주까지 먹었어 이런. 아유, 한장 하겠네 진짜. 아유, 저 물병은 왜 안 드시고 간 거요 또. 아, 나 진짜. <laughs> 저기도 캔 있어. 와, 나 진짜 한장 하겠네. 야, 버섯 보러 왔는데 이거 버섯은 나 미치겠네 진짜. 일단 쓰레기를 모아놓고, 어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쓰레기를 모아놓고. 야, 먹은 지 얼마 안 됐어 이거요. 완전. 야, 양심 없네. 왜 그러는겨? 쓰레기 버섯 못 따갖고 이렇게 쓰레기라도 버리고 다니신 거요? 아, 나 원참 진짜. 아니, 물병을 왜, 아니 다 드시고 버려야지 이걸. 아, 물 진짜 많이 갖고 왔다 이 양반. <laughs> 양반이래요. <laughs> 죄송합니다. 양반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욕이 나와요 여러분. 이따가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능이 보세요. 와, 멋지다. 멋져요. 멋지게 이렇게 발견했습니다. 와, 이거 하나 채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대궁이, 오, 이게 통통 폈어요 여러분들. 모래가 벌거지가 먹었습니다. 아, 이것도 좋다. 야, 어, 이건 좀 땡땡한데. 오, 여기도, 이야, 역시 따봉입니다 여러분들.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밀버섯도 끝물이네요. 이제 밀가루 가지고 했죠. 야, 이제 밀가 밀버섯은 하나도 안 보이네. 엄청 많더니만. 어, 이제 여러분들 잡버섯은 이제 거의 좀 끝나간 것 같아요. 엄청 많아야 되는데. 어, 저 밀버섯 하나 있네.
어, 이거 많이 났다. 아, 이거를 따가야지. 오늘 반찬거리에다 해먹어야죠. 비닐봉지 챙겨야지. 자, 여러분들 능이가 썩었습니다. 도태됐네요, 완전히. 요거는, 요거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볼게요. 어, 이건 괜찮다. 이거는, <laughs> 이거는 가지고 가야 되겠어요. 이거는, 아, 어이, 냄새가 아니야? 야, 안 된다. 안 돼, 안 돼. 이것만 챙겨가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능이는 찾을 때는 천천히 봐야 돼요. 그래야지 볼 수가 있어요. 있는 자리는. 이렇게, 여러분들. 자, 아, 이거 아깝다. 이거 누가 덮어놓고 간 것 같은데? 야, 이거 다 큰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도 못 커요. 이거 하나 채취 한번 해볼게요. 어, 깊게 박힌 건데. 흔들흔들 흔들흔들 흔들흔들. 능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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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오, 깊게 박혔네. 오, 야. 오, 이렇게 깊게 박혀가지고 잘 뽑아야 돼요, 여러분들. 와, 이야, 물 먹어가지고 이백 그램. 이것도 한번 볼게요. 오, 이것도, 오, 깊게 박혔네. 오, 야, 오, 이야, 오십 그램. 이것도, 오, 깊게 박혔어, 이게. 오씨, 배 있는 거 아니고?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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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그램. 이것도, 오, 오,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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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역시. 아, 끊어졌네. 아, 끊어졌어. 어쩔 수 없어요. 자, 얘들 깊게 박혔네. 오, 오, 야. 같이, 같이, 같이. 같이 나왔네. 아, 야, 좋다. 이것도, 오, 이것도, 흔들, 흔들, 오, 야. 오, 좋다, 좋아. 이야, 이야, 능이 냄새 끝내주네. 이것도, 이거 다 큰 거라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 오, 능이 큰일 났다. 아, 얘들, 예, 봐요, 이거 봐요. 썩었죠, 다 이제. 다도 됐어요. 이것도, 야, 얘들이 딱 끊어줘야지. 다 저기 해줘야지 이제 는능이가 나오거든요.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데. 어, 여기 하나 나왔네. 아, 이거 나도 딴 사람 위해서. 이거, 이거 조심해야 돼. 오, 야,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어, 능이 못 찾을 뻔했네, 이거. 이야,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 더 컸으면은 진짜 대단한 능인데. 더 있, 있는지 한번 위로 왔다 갔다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이거 피트병 이거 뭐예요? <laughs> 참나, 이렇게 내낸 위에서 능이 자리를 표시해 놓은 거예요, 여러분들. 누군지 몰라도 이거는 <laughs> 상식이 없는 건데 완전히 여러분들. 야, 상식이 없어요. 이거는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밀버섯도 이제 점점 갈수록 귀해져요. 이때 채취 안 하면 안 돼요. 엄청 많았었는데 별로 한두 개밖에 안 되네. 그래도 욕심 부리지 말고 산에서 준 만큼 가지고 간다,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하산한 길에 대박, 오, 대박 만났어요. 이야, 오, 이야, 아, 이 정도 돼야지 이게, 아, 산행할 만하지. 아, 저기 또 있는 것 같은데? 아닌데? 저기 또 있는 거야. 아닌데? 아니, 아니. 이야, 대빵 크다, 대빵 커. 와, 여기 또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찾아봐야 되겠어요. 우와, 대박이다, 대박. 내가 여기 지나갔었는데 왜 못 봤지? 참나. <laughs> 지나갔었는데 여기 못 봤어요. 아, 한번 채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이야, 이거 두 손으로 채취해야 되는데 카메라를 안 갖고 와가지고. 오, 이거 자, 오야, 어, 잘 따야 되는데 한 번에, 어, 하나씩 따야 되겠다. 아, 깊게 박혔다. 야, 이거, 오씨, 오, 와, 어, 따서 줘야 되건데. 어, 오, 자, 우와, 와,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아, 어, 일 킬로그램 안 되네. 아, 한 팔백 그램 될 것 같아요. 와, 와, 이게 드실하네, 드실해. 아, 와, 대박, 대박. 와, 이런 능이로 봐야 돼요, 여러분들. 천천히 돌아다니셔야 돼요. 왔던 자리에 제가 그냥 지나치고 지나갔어요. 다시 오니까 다시 이렇게 또 찾은 거예요. 오, 오, 대박, 대박. 와, 이게 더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자, 여러분들 여기 또 있어요. 오, 오, 여기도 있다. 오, 조심해야 돼. 오, 밟을 뻔했다. 여기 안 보여가지고. 어, 여기 있습니다. 오, 대박. 대박, 대박. 야, 잘판 났네. 잘판 났네. 아, 이제 어두워져가지고 랜턴을 갖고 왔죠, 제가. <laughs> 랜턴을 갖고 왔는데 이제 안 보일 것 같아요. 이제 보이긴 보이는데 랜턴 켜도 위험해가지고. 음. 자, 이거 한번 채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뚜둑 소리가 나야 돼, 아까 같이. 뚝, 와. 오, 소리 있다. 야, 오, 좋아요, 능이. 야, 이것도 다 됐어요, 여러분들. 뭐 능이 쬐끄만해, 뭐하니? 에? 하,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거 다 큰 거예요, 이제. 네? 아, 그거 뭐 스트레스 엄청 받아요, 여러분들. 자, 오, 좋다. 이야, 오, 단단하네. <laughs> 단단한데 여러분들 여기가 물렁물렁해요. 봐봐요. 이제 벌거지가 먹었는데 원래 무게가, 무게는 여기서 나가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가 비었어요, 여러분들. 무게가 안 나가요, 여러분들. 그래서 능이가 다, 다 그래요, 올해. 안 그런 것도 있는데 거즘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갖고 이거 팔 때도 잘 파셔야 돼요. 욕먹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벌거지 싫어하신 분들, 특히 서울 지방 사람들 깜짝깜짝 놀래요.
그래서 확실히 말하고 판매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상대방이 기분 안 나쁘지. 산 사람. 자, 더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아, 자, 여러분들 유생이 이렇게 조그맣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저쪽에 한번 보면은 능이가 있어요. 여기 또 있어요. 아, 내가 저 위에서 땄는데 왜 여기를 못 봤을까 이거. 참. 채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건 깊게 박혔다. 이야, 대공이. 오, 씨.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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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씨. 안 뽑힌데? 오, 오, 야, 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와, 대공 단단해, 이거는. 이야, 와, 이거 트실하네, 이거는. <laughs> 힘이 단단하네, 그냥. 와, 요 앞에서 봤는데 왜, 왜 못 봤지? 와, 여기를 잘 봐야 되겠어요, 요즘이. 야, 또 유생이 나오는 게 없군요. 없어요. 내년에 좋은 모습 보자. 다시. 자, 여러분들 이거 쓰레기 아까 가져간다고 한 거 챙기도록 할게요. 와, 너무 어두워져 가지고. 이야, 이런 거 먹었으면 왜 이러지? <laughs> 야, 이거는 물을 큰 걸 갖고 와서 무거워서, 짐이 무거워서 놓고 가셨나. 내가 봤을 때 그런 것 같아. 짐 무거워가지고. 자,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까 저 반대로 이렇게 해서 내려오려고 했는데 이 쓰레기를 마침 생각이 나가지고 이 쓰레기를 안 들고 내려왔으면 또 여러분들께 욕먹을 거 아니에요, 직방망하게. 그래서 <laughs> 돌아서 다시 이렇게 왔는데 능이를 발견했습니다. 아, 우연치 않게. 아, 그 자리에 분명히 내가 돌았었는데 못 보고. <laughs> 참 희한하네. 그래서 능이를 이렇게 또 봐가지고 이렇게 쓰레기까지 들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